짜잔.
아, 왜 떨어져? 딱 붙어 있을라 했는데.
짜잔.
짜잔.
안녕하세요, 마플님.
안녕하세요, 공룡님.
오늘 매우 중요한 컨텐츠인데 특별히 마플님이랑 같이 이 컨텐츠 진행하려고 불러봤거든요. 안녕하세요. 어,
이 중요한 컨텐츠에 저를 부르시고 아주 영광입니다.
앞으로 공룡 유튜브를 함께하게 된 친구를 마플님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
어? 처음 듣는 소식인데. <laughs> 아, 공룡 유튜브 신멤버 소개시켜 주시는 거예요.
아,
아, 아주 영광이네요.
네. 좀 비밀스럽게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었거든요. 원래 사람들 앞에 좀 서는 게 걱정이 된다고 해서 좀 보류하고 있었는데 같이 이야기를 좀 해봤거든요. 그래서 좀 이야기가 잘 풀려서 앞으로 같이 종종 컨텐츠를 좀 같이 하기로 했어요.
음. 아, 기대가 됩니다.
네.
미리 꽃을 준비해드려야겠어요.
네네.
여잔가요? 여잔가요? 여잔가요?
아니요.
아니, 아이.
<laughs> 뭐야?
<laughs> 부를게요.
불러주시죠. 예.
어, 나와!
저기요. <laughs> 저, 왔다! 이분이십니까? 어디서 많이 보신 분인데요.
와! 와!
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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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이거 사진 아닌가?
제 친구입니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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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제 친구, 안킬로입니다.
네? 저기요.
네?
놀이터 서버에 아무도 없는데요.
네? 여기, 여기 있잖아요, 여기.
저기다 저기다 저건가 봐. 얘 얘인가 봐.
아니, 아니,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.
<laughs>
아, 양이다, 양이다, 양이다.
야, 인사하잖아, 인사하잖아, 지금. 무시하고 가는 거야? 제 친구 안킬로입니다. 안킬로 아시죠, 마플님은?
공룡님, 유튜브를 쉬더니 다른 세상을 보는 눈을 가지셨나 봐요.
네네. 아니에요? <laughs> 여기 있잖아요, 여기 있잖아요. 아, 자꾸 면전에 대고 있으신데 그렇게 말하면 서운해한다. 아, 아니, 좀 쑥스러워서 그러시는가 봐. 여기.
어! 어깨 뭔가 박았어!
어, 봐, 박았지, 박았지.
어, 어, 어깨 뭔가 박았어!
아, 제 친구 안킬로입니다. 부끄러움이 많은 친구라 좀 모습을 드러내는 건 힘들다고 해요. 일반인들 눈에는 약간 안 보이나 봐요. 안킬로는 그 유령입니다, 유령. 그 사람도 귀신이 있잖아요?
또, 또 박았어, 또 박았어!
공룡 귀신인 거죠, 공룡 귀신.
그러니까, 아, 마플 채널에서 왔던 그 공룡썰에서 나오시는 그 안킬로 친구가 <laughs> 유령이 된, 무슨 죄를 지었길래 유령이 돼서까지 공룡 유튜브 도와주러 오는 거예요?
네네. <laughs> 네?
<laughs> 예?
제라뇨.
저기 제가 지금 유령을 보는 능력이 없어가지고 좀 영안이 안 트였거든요.
네. 아, 네네. 아, 그 영상. 아, 그 종종 그런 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예.
대부분은 좀 보이는데, 그래서 특별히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에서도 따로 자막을 <laughs> 띄워드릴 예정이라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그, 표, 예. <laughs> 표정이 살짝 상하지 않았나요? 제가 안 보여서 잘 모르겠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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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대요, 괜찮대요, 괜찮대요. 다 익숙하대요.
어! 잠깐만.
네.
안킬로 씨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거든요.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안킬로 어떻게 생겼는지요? 아, 잠시만요. 안킬로 옛날 과거 사진이 있는데, 과거,
과거 사진? 어, 아, 그 시절에 사진도 찍고 그랬구나. 어.
어, 과거 사진이 있는데, 대강 예전에 이렇게 생겼었어요.
<laughs> 어, 나 이 사람 본 적 있, 나 이 공룡 본 적 있어요.
본 적 있다고?
어, 이거, 이 공룡 본 적 있는데?
어, 그 시대에 안 살았을 텐데 어떻게 봤지?
<laughs> 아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, 여기.
아, 미안.
어?
아, 제가 본 적이 있다니까요.
어, 어, 잠시만 기, 어, 기다려봐.
어?
<laughs>
아, 이게 사실 뭐냐면 그 이게 제가 만들었잖아요. 이게 아 제가 옛날에 이게 안킬로 전성기, 안킬로 패싸움에서 다 이기고 다닐 때 시절, 그때를 생각해서 만들었었는데 내가
<laughs> 아. 이제 지옥의 무리들을 무찌르러 가고 있는 중이구나 지금.
어 그때 그 시절 그 시절 안킬로. 아 뭐 이거는 이거는 공개하지 말라고?
키리.
어 알겠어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앞으로 종종 안킬로님이랑 이제 촬영도 하고 같이 게임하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.
아. 예. 아 안킬로님 잘생기셨네요.
예, 전성기다. 어우, 안킬로 불도 불도 붕어.
<laughs>
앞으로 종종 여러분들께 같이 안킬로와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금방 가.
아 예. 우리 감자 <laughs> 아 아 들어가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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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.
나중에 나중에 전화할게. 카톡 할게, 카톡 할게.
어 들어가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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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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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.
아 이쪽이 아니고 저쪽이구나. 아.
어. 몇 분 후.
<laughs>
아, 메시지가 떴네. 어, 마플 혹시 영적 능력이 있으신가요?
아. 아니요.
저,
이 놀이터 서버가 살짝 그 잘 잡아내나 봐.
아, 그런 게 있네.
이 세상의 도구에는 귀신을 탐지하는 그런 도구들도 많잖아. 이 놀이터가 살짝 그런 거지. <laughs> 감자를 잘 잡아내.
아, 자주 불러달라고. 아, 아, 마, 안킬러가 마플이랑 꾸몽이 마음에 들었나 보다.
아 나도 물론 잘하시네. 아. 아 다행이네.
예.
진짜 꾸몽은 무서워할 줄 알았거든.
어, 그러게. 그 시대에도 없는 생물이었을 텐데.
<laughs>
아, 무서웠다고? 아, 아.
어 살짝 무서웠대.
야, 그렇게 채팅 대놓고 치면 안 돼.
<laughs> 이 자식 두 번 죽여주지. <laughs>
<laughs> 도망가, 도망가, 안킬로.
<laughs>